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Woo-Young입니다. 자, 어, 오늘의 네 번째 영상. 자, 뭐, 뭐지? 저, 한 몇 개월 동안, 아니, 한 두 개월인가? 아니, 한 개월이구나. 한 달 동안 못한 영상 이렇게 다 찍어서, 아이고, 뭔 짓이야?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음악을 편집할 텐데요. 어, 이 음악 그거 아닌가? 그 올드펌님이, 저 아는, 저 구독한 비제이 중에 클래시 오브 클랜 좀 잘하시는 올드팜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음, 튼 음악이 있는데, 어, 이 음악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면 제가 오늘 한번 골페이를 한번 시전해 보겠습니다. 법사 열한 마리, 그리고 월부 일곱 마리, 페카 두 마리, 골렘, 아니, 골렘 두 마리, 그리고 바바킹까지. 바바킹 우선 수면 상태로 조금이라도 수면 더 취해놓고, 아, 지금 가드가 몇 분 남았지? 아, 맞다. 마법 모양 약해야 되는지. <clears throat> 제가 그리고 요즘 변성기라서 조금 하이톤을 못 낼 것 같아요. 이해 좀 해주세요. 어, 그리고 제가 트롭전 하고 있어가지고 자원이 그렇게 많이, 많이, 아니, 많이 많이 모이진 않고, 그래서 트로피를 빨리 모아서 오장인 세우고 바로 트로피 저기 실버 있는 데까지 내려갈 거예요. 근데 문제는 구월도 이렇게 열일곱 개가 올리니까 이거 문제야. 문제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그러니까 트로피를 벌기가 되게 힘들어. 뭐 전설리그는 막 여섯 개, 아홉 개, 투스타에도 이렇게 준다는데 저는 아직 크리스탈이잖아요. 와, 파로 열세 개. 우선 소리 좀 켜줄까요? 어? 홀치기 하면 자원 얼마 들어올까? 이건 아처퀸이 좀 세네. 들어갈까? 홀에 꽤 하는데 아처퀸이 좀 방해를 할까? 아까 갈걸. 어? 에. 자, 갑시다. 아, 부캐한테 자이라도 받아올 걸 그랬나? 우선 골렘에 여기로 투입해주고. 오늘 클래시 오브 클랜 몇 번 하는 거지? 내가 첫 번째 하는 건가? 두 번째 하는 건가? 우선 법사 녹지 않게 이렇게. 오, 호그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자, 독마법 깔아주시고.
레이지까지 이렇게 페카 녹지 않도록. 오, 잠깐만. 그렇지. 홀 깨 빨리. 홀 깨부서. 우선, 우선 홀 깬 거 성공했고. 아, 투스탄 불가능할 것 같다. 투스탄 안 될 것 같고. 투스탄 안 돼. 투스탄 안 돼. 자, 그렇지. 골렘아, 니가 이걸 박격포 부숴. 법사한테 이게 좀 치명적이야. 그렇지. 법사야, 니가. 그렇지. 법사를 좀 많이 쟁여두길 잘했다. 아, 아, 뭐야. 왜 이리 골렘이 빨리 녹지? 이게 미스터리네. 아, 여기 한 개라 제거를 해둘걸. 안 돼. 삼십구 퍼센트. 자, 제가 트롭전을 하고 있는지라 그렇게 뭐 공격을 좀 높은 상대로 가요. 아처퀸도 십삼 레벨이고 더구나 석궁도 두 개 다 이 렙이고. 제 생각에 이거 구월 풀방 같, 풀방타 같은데요? 벽도 진짜 높고, 아니 진짜 까, 진짜 높은 것까지는 아닌데 아까 클랜성 지연병력 막 말레포그 나오고 박격포 말렙. 아, 이게 아, 법사타워 이게 한 개 육 렙이네. 풀방탄 아닌 것 같고 거의 풀방탄 것 같아요. 자, 제발 트로피 열 개 이상 줘라. 딱 열 개 주네. 나는 한 열다섯 개는 줄 줄 알았는데 뭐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나은 우영으로 더 발전을 하도록 하겠으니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